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할 건요, 비밀, 비밀을 찾아서. 그 아시나요? 도티 유튜브? 그 도티 유튜브에서 제자님 초랑 뽕필 학생 학생이 층이 있었 등이 그렇게 여기 뽕필 학생님 저쪽 음, 예수님께서 여기 있다가 엎드리고 이렇게 수인가? 무빙 무빙 수 와, 선택은 좀 다르게 이렇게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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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요. 영어를 잘 못해서 뭐라 써져 있는 거 뭐 써져 있거든. 그럼 이렇게 그래서 다 예수랑 같이 놀게 한번 맵을 싹 둘러보려 지하실도 있었음. 그래, 지하실 지하실은 없던 걸로 알려드릴게요. 애들이 쏙 빠져가지고 죽으면. 어, 오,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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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좋겠네. 이렇게 숨을 만약에 이거 앞에 이렇게 흔들면 여기에서 맵을 다운받을 수 있는데요. 다운받으면 막 이렇게 숨거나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어, 등장, 등장 위치 어딨다. 등장, 여기 돌아. 종이 그거 도티님이 누워 있었는데 구루 빵 구루뱀이 네, 네다섯 번 나타났잖아요. 정말 나라면 그냥 바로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나도 못 찾을 수 있어, 뭐야. 왜? 구루뱀한테 보셨다면 알듯이 비밀이 있죠, 이게. 노동, 노동이 아니라, 어? 아, 여기 있지. 노동. 여기 도티님이 막 못 찾았을 때, 여기 딱 수연이가 그거 밑에 그룹에 있었는데. 밑에 어떻게 밑에 들어간 거야? 아! 아, 알겠다. 응. 이제 잠깐만 다 본다고. 난 음, 그때랑 똑같은 것 같아요. 근데 책이 있었나? 난 이런, 난 이런 거 못하겠다. 그러면 못할 것 같습니다. 네 칸 좀 말고 네 칸 좀 같은데, 아! 봐보세요, 못하죠? 저는 이렇게 점프를 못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갑자기 할 말을 잃었어요. 머리가. 음, 그냥 죽을 거야. 어, 잠시만. 여기도 있었지? 이 방은 뭘까요? 아니, 커서 왔다 갔다 하기 불편하다. 오, 나중에 여기서, 어, 아이템 액자다. 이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이템 액자가 어디로 있네요? 차이를 한번 봐. 정말 차이 나는군요. 어? 양털 부가버렸다. 노랭이 양털. 붙이면 다시 고쳐주면 됩니다. 이걸로 해볼까? 아니, 아니, 안 돼. 봐봐요. 그냥 이렇게 똑같은 블록 다시 해주시면 감쪽 같습니다. 아니, 다 알겠지만 만약에 어? 이게 희한하게 저기 이 층에서 다이아블록, 아니 다이아몬드 그걸 봤는데 여기 수박이 숨겨져 있네요. 음, 여기 수박 있는데 여기 벽에 수박이 잘 숨겨져 있는데 네, 여러분부터 못한 것 같아요. 여러분이 잘하시면 어, 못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마크 초보라서 그래요.
또 상자를 봤네요. 왠지 나 찾기는 잘하는 것 같아. 응? 나 여기서 어, 세 개나 있네요. 응. 어. 아, 똑같네. 역시 여기도 똑같고요. 어떻게 알았지? 어떻게 알았지? 또 어떻게 알았지? 까지면 이렇게 손이 없어. 아, 입구 수박 똑같은 숫자가 다 있네요. 애들이랑 여기 있으면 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해보. 일단 다 훑어보는 이유가 애들이 잘하면 제가 수, 숨을 곳이 필요하잖아요. 그때 딱 음, 그러면 좋습니다. 애들 속이는 건 안 좋지만 애들 속이면 안 돼요. 그래도 내가 속이고 있지만. 으잉! 그래도 여러분은 속이면 안 돼요. 속이면 애들, 저 애들한테, 저는 애들한테 맞을 수가 있어가지고. 어? 근데 얘 한 마리, 얘 한 마리 더 본 것 같다. 이 층에 얘가, 이걸 제가 당장 찾겠어. 애들한테 이걸 내가 먼저 찾을 거야. 그래도 이게 점, 점프가 그게 없어요. 그래서, 아! 재밌는 거 해보고 싶다. 일단 무적을 해놓고요. 아! 왜 무적을, 아, 날개는 해놔야 돼. 일단 무적도 일단 빼고, 무적을 끝나고, 물약에서, 저는 더 높긴 하네. 그래도, 어, 얘네들이랑 같이 이걸 살고, 숨바꼭질. 응?
아, 딱 여기 우클릭하고 숨어있는 거 좋네요. 아, 음, 토끼 스킨이에요. 지금 스킨을 바꾸고 싶어도 이게 영 점 십육 점 영이 안 돼요. 저. 어! 사람이 나를 먹으려 하나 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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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나는 맛없어. 나 도망칠 거야. 근데 사람 모양이 하나밖에 없어요. 미안해. 와보실래요? 아니요? 아니, 이렇게 올라가면 되겠다. 아, 음. 됐다. 아, 한 칸 더 빠져있으면 딱 여기 숨어서 좋을 것 같아. 아, 아까비. 음. 그거 아니야? 그, 그 고양이 이상한 건데? 뭐지? 그 고양이 알잖아요. 그 톰과 뭐였는데? 톰과 제리. 어, 톰과 제리 해놨는데 제리인가? 제리일 거예요, 제 생각에는. 톰이 아기 생기거든요. 봐봐요, 여기도 있잖아요. 여기 돼, 네, 있잖아요. 밑에 봤죠? 눈 좋으신 분은 바로 찾으세요. 다이아몬드 하나가 있습니다. 진짜 하나밖에 없었어요. 제가 믿으세요. 진짜 하나밖에 없어요. 음, 바, 도대체 머리 봤어요, 방금? 어, 과연 뭘까요? 깡총, 깡총. 저 과연 뭘까요? 어휴, 징그럽다. 뭐냐, 이게. 귀속으로 들어갈 수가 있네요. 저는 저 머리 아무것도 바본가 봐. 어, 침대가 있군. 음, 어른이 살진 않나 봐요. 돼, 아기 돼지랑.
어, 제가 시간을 너무 많이 뺏은 것 같아요. 이거는 못 드리고 다른 오! 여기도 좋네요. 그럼 안녕.